역을 맡았습니다. 재벌가 사위로 살아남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데요. 먼저 왼쪽부터 봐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오른쪽 함께 봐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가운데 봐주시고요. 왠지 모르게 손하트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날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감사합니다. 배우 이지훈 씨였습니다. 무대 아래로.
저는 물론 예, 선배님들이랑 제가 항상 어릴 때부터 뭐 티비 드라마에서 늘 성인이 된 다음에도 뵀던 선배님이랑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또 나라 누나랑 이렇게 하게 되면서 뭐 주변에서 뭐 그런 말들, 기자님 아까 얘기해 주셨듯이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전혀 오히려 예, 누나가 저보다 더 진짜 뭐 시- 이런 젊은 센스 같은 것도 더 많으시고 또 굉장히 현장에서 정말 잘 챙겨주세요. 정말로 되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시고 제 부족한 것도 다 항상 얘기해 주시고, 또 누나의 저희 매력 포인트는, 저희 아내의 매력 포인트는 어 굉장히 풍성한 머리숱, 어, 아 그리고 정말 피부, 그리고 목소리, 그리고 누나가 그 웃음소리가 굉장히 비타민 같으세요.
어, 풍성한 머리숱. 어, 독특한 곳에서 또 매력 포인트를.
그래서 굉장히 항상 그 촬영장 가서 누나 웃음소리 들으면은 또 힘내서 또 열심히 촬영하고 그렇게 열심히 예, 좋은 케미를 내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